제가 레알 개꿀덱을 발견했어요, 여러분들. 개꿀덱. 이거는 봐봐. 지금 11승 2패거든요. 11승 2패. 승, 승, 무, 승, 승, 무, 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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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, 패, 승, 패, 승, 승, 승. 보시죠? 12승 2패. 어? 페카 지립니다. 페카 지려요. <laughs> 아, 페카 지립니다, 여러분들. 아, 진짜. 잠깐만. 제가 이거 최고야, 최고. 나 처음에는 약간 재미로 했거든요, 이거? 페카? 페카 재미로 했는데 생각보다 좋아. 생각보다 좋아. <laughs> 생각보다 좋아요. 생각보다 좋아. 기대 이상이야. 이걸로 다 이겼어. <clears throat> 암흑마녀 너프 먹는데 저 암흑마녀 없어요, 저. <laughs> 저 초보라서 그런 거 없습니다. 너프 어떻게 먹는데요? 왜 안 뽑아, 얘? 게임 안 할 거야? 빨리 뽑아봐. 아, 뭔가 안 좋아. 한 대, 두 대, 세, 아하, 세 대까지는 아니고. 호그라이더. <clears throat> 얼음법사 버프 먹는데요? <laughs> 난 전설카드 하나도 없어요. 누가 버프 먹든 상관없어요, 저랑. <laughs> 암흑마녀 뽑고 좋아했는데. 아, 그래? 이 새끼 죽여. 어디 건방진 자식이, 어디! 어디 감히. 새끼 이거 해골 뽑을만한데? 역시. 해골 싹 뽑아주면은 전기로 싹 조져주고 갑니다. 아, 기사! 기사 극혐. <clears throat> 무덤 너프 먹었다고요? 호구 하나 해달라고요? 호구 하나! 호구 하나. 왜 안 불러? 어떨 때는 얘기하고 어떨 때는 얘기 안 하는 거예요? 어떨 때는 왜 그냥 와?
죽었다, 넌. 간다. 빠세! 가자. 아, 너무 피가 많이 깎였는데? 잠깐만, 피가 너무 많이 깎여. 비기는 거 아니야? 비기고 싶지 않은데? 호구하나 일로와, 호구하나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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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씨, 조졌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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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신이시여! 제발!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타이밍 좋았어. 좋아, 좋아. 같이 가. <laughs> 같이 가. 나도 해골이야, 나도 해골이야. 괜찮아. 필요 없어. 가자, 가자. 마녀 두 마리야. 오케이, 이긴 거 같다. 느낌 온다. 이긴 거 같아. 이번 판 이긴 거 같죠? 느낌 오죠? 깔끔하죠? 자, fireball 갑니다. Fireball. 후! 궁. 오케이, 개꿀. 빠세! 빠세, 빠세! <laughs> 빠세, 자식아. 이 자식아. 페카, 엠마. <laughs> 딱 한 번만 할게요. 한 번만. 한 번만 하고, 나중에 클래시 로얄 나를 잡아서 할게요. 나를 잡아서. 딱 한 번만. 아, 중국인이지, 이거. 중국인. 아, 애매하다. 보낼게 좀 애매하다. <clears throat> 아, 그 뒤에 활성화가 되는 거구나. 오케이. 개꿀, 개꿀. 개꿀. 좋은 공방이었다. <laughs> 금요일날로 잡자고요? 불금? 불금날 하자고? 불금날? 클래시 로얄을 불금날 할까? 오늘 몇 월이냐? 그 목요일이죠. 그럼 내일 그거 할까? 내일 클래시 로얄 아주 그냥 날 잡고 하루 종일 할까? 어때? 아, 해골병사 개꿀이야, 이거. 해골병사 개꿀. 왔다, 왔다. 기회 왔다, 기회 왔다, 기회 왔다. 페카타임이다, 페카타임. It's 페카타임! 페카타임! 마! 가자! 페카타임이다. 빠세마! 기사 어디 감이, 어? 아, 잠깐만. 괜찮아, 괜찮아. 용 한 마리 괜찮아, 용 한 마리 괜찮아. 용 한 마리 괜찮아. 무시해, 무시해. 아, fireball 쓰지 말 거랬나? 괜찮아, 괜찮아. 아, 여기다 썼어야 되는데, 미니언한테. 괜찮아, 괜찮아. 한 대만 더! 그렇지, 깔끔하다. 깔끔해, 깔끔해.
깔끔하다. 깔끔해. 오케이. 여기다가 이거 저어도 주고. 그렇지. 또 와, 또 와. 와, 계속 보내는데? 미친. 야, 쟤 할 게 저거밖에 없나봐. 나 이길 것 같다, 이거. 느낌 온다. 느낌 온다. 마녀. 좀만, 좀만 버텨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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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왔다, 왔다, 왔다. 기회 왔다, 기회 왔다. 기회 왔다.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그렇지. 왔어, 기회 왔어. 한 대, 두 대, 딱, 끝. 페카 버프 맞고 나서 꽤 쓰이네요. 아, 진짜요? 버프 먹었어요? <laughs> 야, 페카 엄청 세다니까? 페카 엄청 세. 말도 안 돼. 야, 네 대 때리면 건물 부서져. <laughs> 아, 웃어줬어야 되는데, 아, 못 웃었어. 아, 스카님 어서오세요. 아, 웃지 못해갖고 그게 아쉽네. 아, 웃지 못해갖고. 아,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, 오케이. 페카 좋다는 거 보셨죠?